당황스럽습니다. 16번을 봤어요. 여기에서 막혀서 뒤쪽의 문제들까지 넘어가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허비한 친구도 있지 않을까. Fx라는 함수의 그래프는 처음부터 딱 이쁘게 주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주어져 있는데 우리한테 fx 말고 f 합성 f, 합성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세요. 합성함수의 그래프 그릴 수 있나? 합성함수의 그래프 그릴 수 있나? 뭐 식을 가지고 그려내는 방법도 있고요. 혹은 얘 특정한 점을 가지고 다시 이야기해서 뭐 변화를 살피면서 그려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나형에서는 이 뒤에 있는 이 방법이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X가 변할 때 fx가 어떻게 변하지? 그리고 또 f의 fx가 어떻게 변하지? 아, 원래는 여기 x에서 f에 의해서 fx가 되고, 그리고 얘가 또 f에 의해서 f의 fx가 되는구나. 그럼 x의 x가 f에 의해서 어떻게 변하는지, 그럼 이제는 얘를 정의역으로 다시 한번 어떻게 변하는지 이걸 살펴보고 싶다는 거죠. 근데 생각해 보세요. 지금 주어져 있는 식이 딱딱 꺾여 있어. 무슨 말? 직선이랑 직선이야. 1차식이랑 1차식이야. 1차 함수의 그래프. 뒤에도 1차 함수의 그래프. 아무리 합성을 해봐도 차수가 높아지진 않아. 1차랑 1차랑 합성을 해봐도 차수가 높아지진 않아. 무슨 말이에요? 합성하더라도 직선일 거야. 직선들이 쭉쭉쭉 꺾여서 나타나겠죠. 그렇다면 어디에서 꺾이는지, 어떻게 꺾이는지만 알면 되지 않을까. 다시 직선은 1차식은 합성해도 여전히 1차식이야. 그럼 꺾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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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꺾은 선 그래프처럼 나타날 거야. 어디에서 꺾인지만 찾으면 되지 않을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그래프를 그릴 겁니다. 갑시다. 처음에 x가 있어요. 딱 보는 거야. 0부터 2까지를 볼 거야. 근데 좀 다른 특징적인 점이 있죠. 이렇게 꺾이는 점. 여기서 끊었어요. 아, 0에서 1까지 갔다가 그리고 2까지 가는 거야. x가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X가 0에서 1까지 커지고 그리고 1에서 2까지 커지는 거야. 그때 뭘 보자? Fx를 보자. 함수값 fx는 어떻게 변하니? 이걸 찾자는 거죠. 어차피 직선으로 연결될 거니까. 식으로 하는 건 해설에 있어요. 이제 우리는 그 그리는 연습을 할 겁니다. 빠르게 신속하게 갑시다. 0일 때 함수값 0이에요. 1일 때 함수값 얼마예요? 2야. 2일 때 함수값 얼마야? 1이야. 오케이. Fx는 이렇게 변하구나. Fx는 0에서 2까지 올라갔다가 2에서 1까지 내려오는구나. 이제는 얘를 정의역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f의 fx 다시 한 번 더 함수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살피는 거죠. 이제 위에 건 보는 게 아니야. 밑에 거 보는 거야. 얘가 정의역이야. 아, 0부터 2까지 변할 때 함수값이 어떻게 변하니? 함수값이 2까지 올라갔다 1까지 내려오네. 0에서 2까지 올라갔다가 1까지 내려오네. 맞습니까? 정의역이 0부터 2까지 변할 때 함수값은 0에서 2까지 올라갔다 1까지 내려오네. 그게 fx 합성함수의 함수값이에요. 근데 그 다음은 어떻게 갑니까? 정의역이 2에서 1로 가는 거야. 정의역이 이젠 2에서 1로 가는 거야. 그래프를 타고 움직이는 거야. 함수값이 어떻게 변하니? 1에서 2로 올라가고 있죠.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근데 특징적인 점이 하나가 더 나타났죠. 얘. 이걸 찾아야 돼. 언제 함수값이 2가 정의역이 1일 때 얘가 두둥 하고 나타납니다. 여기 가운데. 다시 올라가는 거야. 언제 함수값이 1이 될까? 와우. 0에서 2까지 올라가는데 언제 1이 될까? 2분의 1일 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는 거야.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직선으로. 이제 얘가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온 거야. 0일 때 0, 2분의 1일 때 2, 1일 때 1, 2일 때 2. 오케이. 점 찍습니다. 점 찍습니다. 가요. X축, Y축 있어요. 이제 우리가 그릴 건 뭐냐면 Y는 F의 fx 합성함수의 그래프야. 0일 때 0, 0,0을 지나요. 그지? 2분의 1일 때 2예요. 아, 여기 2분의 1일 때 2, 이 점을 지나는 거야. 근데 여기가 뭘로 이어져야 돼? 직선으로 이어져야 돼. 이렇게 그리는 거라고. 1일 때 1이야. 1일 때 1이야. 오케이. 여기 1,1. 1, 2. 마지막 2일 때 다시입니다. 2,2라는 점. 오케이. 얘들도 직선으로 이어져. 얘가 바로 합성함수의 그래프라는 거죠. 뭐랑의 교점을 찾으래요? y는 2분의 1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의 그래프. 아, y절편이 1이고 기울기가 2분의 1입니다. 그럼 2,2를 지나네요. 쫙 그리는 순간 교점이 몇 번 나타날까? 한 번 나타나고 두 번 나타나고 세 번 나타나고 언제 나타나는지 중요하지 않아. 교점이 몇 개니? 세 개 답이라고. 이 문제는 이 파란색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지가 포인트였다고요. 파란색 함수의 그래프 그릴 수 있나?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왼쪽으로 갔어요. 다시 한번 바라볼게요. X가 0에서 1로, 1에서 2로 변하고 있어. 그럼 그때 함수값이 어떻게 변하지? 찾았다고. 0일 때 0이야.
1일 때 2야. 2일 때 1이야. 근데 이제는 이 fx가 정의역이 되는 거라고. 이제 위에 거 안 보는 거야. 정의역이 0부터 2까지 변할 때, 정의역이 0부터 2까지 변할 때 함수값 어떻게 변합니까? 2까지 올라갔다가 1까지 내려와요. 함수값 정의역이 2에서 1로 갈 때는요. 2에서 1로 갈 때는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는요. 함수값이 1에서 2로 올라가요. 주황색을 찾는다고. 찾고 나면 가운데 있는 얘는 이제 필요 없어요. x에 대응하는 합성함수의 함수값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점들을 쭉쭉 쭉쭉 잇는 거죠. 뭐로? 직선으로. 왜? 1차식이었으니까. 처음부터 고든 직선이었으니까. 선분이었으니까. 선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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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분 꺾은 선으로 이렇게 그래프 나타난다고요. 파란색 합성함수의 그래프. 빨간색 직선과 교점이 몇 번 있니? 교점이 3번 있습니다. 이렇게 풀어낼 수 있었습니다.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식으로 접근하는 거 조금 어렵게 느껴질 거고요. 그래서 이 문제가 더 손대기 힘들지 않았나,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16번과 17번 때문에 이번 시험의 체감 난이도가 확 올라가서 실제로 고3 현역인 학생들이 치러냈을 때 점수가 좋지 않을 겁니다. 저는 분명히 30번만 어렵다고 했는데 앞선 문제에서 발목이 잡힌 경우들이 많아서 뒤에 있는 18번, 19번, 20번, 21번 시도도 못 해보았을 수도 있습니다. 17번.